안녕하세요. 매월 1,000만 원씩 꾸준히 커버드콜 ETF를 적립식으로 매수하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투자하고 있는 커버드콜 종목의 배당금과 분배율을 소개해드리고 제 포트폴리오의 전체 투자금 대비 분배율 및 현재 평가이익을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추가적으로 지난번 나스닥 100 15% 초단기 ETF 영상에서 나스닥 100 커버드콜과 비교한 부분을 마음에 들지 않아 하시는 분들이 있으셨는데요. 제가 왜 그런 얘기를 하는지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평가금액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투자원금은 7,024만원이고 평가금액은 532만원 이익인 상태입니다. 전체 평가금액은 7,556만원이고 평가이익률은 7.5681%입니다. 이번 달 전체 배당금은 68만 7,432원으로 배당금은 전월 대비 14만 6,476원 상승했고 연 배당률은 11.74%였습니다. 지난달 10.82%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15% 배당을 주는 상품들이 추가되었고 첫 배당을 실시한 ETF들은 지난달 월말에 상장해서 배당을 주지 못했었는데요. 해당 기간의 금액까지 포함되어 전체 배당률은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2023년 12월부터 현재까지의 누적 배당금은 세전 254만 4,901원입니다. 다음은 분배금 확정 소식입니다. TIGER 미국 나스닥 100 커버드콜 합성 107원, TIGER 미국 배당 플러스 7% 프리미엄 다우존스 95원, TIGER 미국 30년 국채 프리미엄 액티브 H 100원, TIGER 미국 S&P 500 플러스 10% 프리미엄 초단기 95원, KODEX 미국 AI 테크 탑 10 플러스 15% 프리미엄 156원의 분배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TIGER 미국 배당 플러스 7% 프리미엄 다우존스의 배당금 중 일부분으로 매수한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도 몇 주 안 되지만 42원의 분배금을 발표했습니다. 확정된 분배금은 2024년 7월 2일 지급 예정입니다. 이번 달 중순에 이미 배당금을 지급한 텐텐과 ACE 미국 500 플러스 15%의 분배금을 합하면 이번 달은 총 세전 68만원 수준의 분배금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체 투자금 대비 연분배율은 11.74% 수준이고 앞으로도 이 수준을 유지하면 좋겠네요. 제가 소개하지 않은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 타이거와 코덱스 월분배 확정 내역을 잠시 보여드립니다. 보유하신 분들 체크해보세요. 다음은 포트폴리오 내역입니다. 6월달부터 신규 추가된 종목이 3종목이 있는데요.
ACE 미국 500 15% 프리미엄 분배 합성, TIGER 미국 S&P 500 플러스 10% 프리미엄 초단기 옵션과 KODEX 미국 AI 테크 탑10 플러스 15% 프리미엄을 신규 편입했습니다. S&P 500 관련 커버드콜 ETF도 편입 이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분배금도 적당하게 나오고 있어서 현재까지는 만족스러운 상황입니다. 최근 몇 개월간 흐름이 좋지 않은 SCHD에서 S&P 500 계열로 잘 변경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S&P 500 계열 커버드콜 ETF들은 월중순까지는 ACE 상품 위주로 매수해서 배당을 받고 중순 이후에는 TIGER 상품 위주로 매수하여 배당을 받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봐도 알 수 있듯이 둘의 흐름은 거의 비슷한 흐름이라서 현재까지는 어느 것을 선택해도 TR 수익률에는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테크 탑10 커버드콜 ETF들도 월 2회 배당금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 월 중순까지는 텐텐을 주로 매수하고 월 중순 이후에는 KODEX AI 15%를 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비교적 겹치는 종목을 왜 들고 있냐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큰 이유는 없고 매월 두 번 배당금을 받고 싶어서라는 단순한 이유입니다. 주의할 점은 월중순 분배의 경우 매월 15일 기준 마이너스 2영업일까지 매수를 해야 하고 월말 분배의 경우에는 매월 말 기준 마이너스 2영업일까지 매수해야 하는 점입니다. 제가 편의상 13일과 월말이라고 표기했지만 날짜를 잘 계산해야 합니다. 미국 테크탑10 커버드콜 관련 ETF들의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ACE 빅테크 15%가 가장 수익률이 높고 그 다음으로 KODEX AI, 마지막으로 텐텐이 차지했습니다. 수익률로만 단순 분석해보면 1% daily OTM을 매도하는 ACE의 상품 구조가 현재 추세에는 가장 적절하다고 보여지고 그 다음으로는 weekly ATM을 매도하는 KODEX AI가, 마지막으로는 monthly ATM을 매도하는 텐텐이었네요. 텐텐과 KODEX AI를 통해 월 중순과 월말 분배금을 받고 있어서 수익률이 좋더라도 당분간 ACE 빅테크를 매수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 ACE 빅테크 15%를 보유하신 분들이 부럽지만 거의 비슷한 종목 구성에다가 배당 기준일도 같아서 매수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혹시나 ACE 빅테크 15%를 보유하고 계신데 갈아타야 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럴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몇몇 분들이 말씀하신 TIGER 미국 나스닥 100 커버드콜 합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 TIGER 미국 나스닥 100 플러스 15% 프리미엄 초단기 ETF에 대한 소개 영상에 몇몇 분들이 나스닥 100 커버드콜 합성은 하방이 안정적으로 방어가 되지만 15% 초단기는 90% 가까이 노출되기 때문에 하락 방어가 안 될 것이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제 의견은 나스닥 100 커버드콜 합성이라고 해서 하락기에 하락 방어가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나스닥 100 커버드콜 합성과 같은 지수를 추종하는 미국 시장에 상장된 QYLD와 나스닥 100과 동일한 지수를 추종하는 QQQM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장이라고 해서 하락만 쭉 이어지는 상황은 흔한 상황은 아니고 보통은 오르락 내리락을 하지만 내릴 때의 폭이 더 큰 그런 그림이 그려집니다. 화면은 2021년 8월 이후 하락 시기인데요. 떨어지는 구간의 하락 기울기를 보면 QQQM이나 QYLD나 별다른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이 그림을 주관적으로 보지 말고 객관적으로 보는 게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이시나요? 떨어질 때는 거의 똑같이 떨어지고 오를 때는 상승 참여율이 거의 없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1세대 커버드콜의 문제는 하락 이후 상승기에 상승을 못한다는 겁니다. 하락은 크게 맞고 상승은 못하고 분배금을 나눠주고 하락을 크게 맞고 상승은 못하고 분배금을 나눠주고 이런 케이스가 계속 반복되다 보면 원금은 시간이 지날수록 시납으로 살살 녹게 됩니다. 나스닥 100 커버드콜 합성은 현재 나스닥 상승 시기이고 원달러 환율이 높은 시기라서 1만원 이하에서 매수하신 투자자분들이 봤을 때는 안정적이라고 보일 수 있는데요. 언제가 될지 모르는 하락기가 시작되면 15% 초단기 ETF나 나스닥 100 ETF들과 거의 비슷한 기울기로 하락하고 하락 이후 상승 시기가 찾아와도 나스닥 100 커버드콜 합성은 거의 상승을 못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저도 나스닥 100 커버드콜 합성을 1154주 정도 보유 중인데요. 처음 해당 종목을 매수할 때는 나스닥이 당분간은 상승 흐름을 이어갈 것이라는 믿음과 국내 시장에 살만한 커버드콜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매수했었습니다. 대안으로 제피큐가 있지 않냐고 하실 분들이 있겠지만 제피큐도 별도의 계좌로 이미 보유 중이었고 국내 상장 ETF로 매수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기존 상품보다 더 좋은 구조의 상품이 나왔기 때문에 TIGER 미국 나스닥 100 커버드콜 합성을 분할 매도하고 15% 초단기 ETF를 분할 매수하려고 합니다. 저는 어디까지나 제 의견을 펼쳐본 것이고요. 투자는 각자의 판단으로 하는 것이라서 투자 방향을 정한 대로 가면 됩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더 투자하면 목표했던 1억 원을 모으게 되는데요. 앞으로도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꾸준하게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봐요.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